오늘 CBS가 주최하는 굿스마터 컨퍼런스 주제가 스마트 미디어 중독, 당신은 안녕하십니까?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NO라고 답을 할 것 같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하루에 몇 시간 정도야? 스마트폰?
한 5시간?
5시간?
3, 4시간? 2시간 정도, 두세 시간? 4, 5?
하루에 한 13시간 정도 하는 거지. <laughs> 스마트폰 이렇게 갖고 있는데 없으면은 좀 약간 불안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저 멍 때리고 있는데요? 그냥 책상에 낙서하는데.
불안해서 공부에 집중이 안 돼요. 그냥 진짜 집중이 안 돼요. 그냥 아무것도 할 수가 없을 정도.
그럴 때는 어떻게 해?
그럴 때는 컴퓨터를 켜서 음악을 듣거나 아니면 잠깐 메이플 스토리를 한 30분 하고 공부를.
그래도 스마트폰 하고 싶은데 그래도 없으면, 뺏겨서 없으면.
네. 1시간 안에 숙제를 빨리 한 다음에 엄마한테 다 많이 했다고 해요.
예. 하고
언제 어디서나 사용이 가능한 스마트폰. 많은 아이들은 스마트폰이 없으면 일상생활이 불안하다고 호소합니다. 학교 현장에서 만난 선생님도 아이들의 이런 중독 현상을 걱정합니다.
수업 시간에 혹시나 갖고 있다가 적발된 학생은 이제 압수를 하는데요. 압수를 하면 대부분 아이들이 이제 불안해하죠. 그리고 뭐 화를 내는 아이들도 좀 있고 게임 같은 것도 사실 뭐 좋은 게임이 별로 없지 않습니까? 아이들 하는 게임이 폭력적인 게 많고 하다 보니까 성향도 좀 바뀌는 것 같고 그런 식으로 스마트폰에 너무 의지한다고 그럴까요? 예, 그래서 없으면 불안해하고 학업에도 지장이 물론 있을 수 있고요.
이 아이가 스마트폰에 중독되었는지 안 되었는지를 판가름해 보려면 가장 확실하고 가장 분명한 방법이 그 스마트폰, 스마트 기기를 뺏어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아이가 그렇게 뺏은 상태 그리고 못하는 상태에서 일주일, 한 달을 견딜 수 있느냐 여부죠. 그렇게 실제로 테스트를 해봤더니 평상시에는 말도 잘 듣고 30분씩 1시간씩 이렇게 주었을 때는 아무 이상이 없었던 아이가 그걸 뺏으니까 과격한 반응을 보인다는 거죠. 예, 충동적이고 공격적인 반응을 부모들한테 보인다는 거예요.
스마트폰 중독 이런 부분들은 정말 심각한 사회 문제라는 것을 저 개인적으로도 실감하고 있습니다. 특히 청소년 100명 중 7명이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으면 심리적인 불안감을 느끼는 등 이런 중독 현상을 보이고 있다는 것은 이점에서 정말 대비책이 굉장히 시급하다.
미래창조과학부와 교육부 등 관련 부처에 따르면 국내 청소년 5명 가운데 1명은 심각한 스마트폰 중독 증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들은 하루 평균 7시간 이상 스마트폰을 사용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문제는 스마트폰 사용 연령이 갈수록 낮아지는 데 있다는 겁니다.
돌 지나고 나서 보통 엄마들이 애들이 막 울거나 막 이러면 빨리 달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모든 엄마들이 이렇게 스마트폰을 보여주면 애들이 거기에 딱 집중하면서 칭얼거리지도 않고 애들이 뭐 엄마 칭얼칭얼거리면 신경 쓰니까 그럴 때는 뭐 한 두세 시간도 핸드폰 주면 계속 하고 있고 이제 뺏으면은 그때 또 울고 그러면 또 주게 되고 내가 내 몸 솔직히 편하자고 얘한테 어떻게 보면 핸드폰을 주는 걸 수도 있고 그게 습관이 돼서 이제는 내가 이거를 말고 책을 읽어주려고 해도 애는 핸드폰만 찾는 거지 책이 지루해져 버린 거예요. 확실히 그건 느껴요. 이렇게 핸드폰을 보는 애들이 책을 좀 지루하게 생각해.
아, 이게 스마트폰이구나. 애가 인지해서 느낀 건 한 몇 개월 때?
3살?
3살.
지가 다 조작하면서 만질 줄 아는 게 3살? 이렇게 화면 넘기고 골라서 보고 껐다가 다른 데로 넘어가고 이렇게 착착 손가락으로 넘어가면서 그만해. 그만해. 알았지? 그만해. 삐졌어? 어? 말해봐. 삐졌어? 응? 엄마 때리는 거야?
엄마 때리면 안 되지.
왜? 핸드폰 안 줘서? 어? 핸드폰 주면 안 때릴 거야? 그만해 이제. 엄마 왔으니까 엄마랑 놀아줘야지. 엄마랑 놀아주고 약속했잖아. 핸드폰 그만하고.
요새 어머니들은 아이들이 떼를 쓸고 울 때 과거에 사탕을 줬듯이 스마트폰을 줘서 달래는 경향이 있는데요. 그것은 굉장히 위험한 행동입니다. 아이에게 이 스마트폰이 얼마나 너의 어떤 심리적 괴로움을 잘 덜어줄 수 있는 그런 수단이라는 것을 그 순간에 굉장히 각인을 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이야말로 향후 어려울 때마다 힘들 때마다 스마트폰을 찾는 경향이 뚜렷해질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여러 명의 아이들, 전부 다는 아니겠지만 그런 아이들을 고치고 그런 아이들에게 올바르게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프로그램이라든지 뭐 교육 프로그램일 수도 있고 치료 프로그램일 수도 있고 어떤 기관일 수도 있어요. 그런 어떤 그런 거를 기업이 조금 오히려 나서서 한편으로 해야지만, 예를 들어서 실제로 우리가 무슨 도박 치료 프로그램이나 무슨 알코올 이런 프로그램은 그런 술 만드는 회사나 이 카지노 회사에서 실제로 좀 운영도 한 사례가 있거든요.
예.
기업이 나서야죠. 스마트폰을 제일 많이 만드는 회사가 두 개잖아요, 우리나라. 두 개 회사가 나서야죠. 이제 사회적 압력이 분명히 작용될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이제 하게 되는데 그걸 뭐 미리 나서면 더 칭찬을 받죠, 사회적으로. 그런 압력에 의해서 할 수 없이 그냥 떠밀리듯이 하는 것보다.
삼성전자에서 예방 활동을 하는 게 좀 있나요?
아, 우리가 사실 그걸 갖고 따로 하는 거는 없고요.
예.
네, 뭐 캠페인이나 이런 거 펼칠 만한 그런 아이템은 사실 없습니다, 저희가. 저희는 그런 게 없어요. 근데 진짜 이게 전에 말씀 들어보니까 사실 필요하긴 하네요. 진짜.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스마트폰 중독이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것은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현재 이와 관련한 캠페인이나 교육 등은 없지만 사회적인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는 만큼 다양한 방안들을 강구 중에 있습니다.
교육청에서도 그런 시범학교를 지금 운영을 하려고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어플을 청소년용 어플을 깔아주고 그 어플에 대해서 이제 통제를 하는 거죠. 스마트폰 시간을 통제를 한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학생들이 중독을 좀 예방할 수 있는 그 방법들을 지금 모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걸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사실 뭐 만들어서 판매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돈을 받고서는 그냥 끝나는 게 아니고 그 향후에 이제 사회적으로 자기네들이 벌은 거에 대해서 이제 사회적으로 환원을 해야 되니까 그런 인프라를 구축한다든가 어플을 그 뭐 개발한다든가 하는 측면은 뭐 어떤 뭐 정부가 할 게 아니고 사실 그런 거를 만들고 공급한 업자들이 우선 나서 가지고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사실 기업의 역할은 시장에 아이들이 쓸 수 있고 아이들이 써도 크게 무리 없는, 그래서 아이들이 이 스마트폰에 매여 살지 않도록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자기의 자녀들이 이용하는 폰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좀 선택의 폭을 넓혀줄 수 있도록 다른 기종들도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게 다른 부모님들의 요구사항이기도 했었고요.
가정과 학교에서의 교육도 중요하지만 스마트폰 제조사와 통신사들도 청소년 스마트폰 중독의 심각성을 인정하고 이제는 기업의 사회적 책무를 돌아볼 때입니다.
Imagine there's no heaven. It's easy if you try.